샬롬. 성경 속 여인들의 신앙과 삶, 믿음의 여인들, 에스더 첫 번째 시간입니다. 민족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왕비. 믿음은 수동적인 마음이 아니다. 그것은 종종 우리를 압도하는 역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굳게 지키기 위한 우리 영혼의 활발한 행위다. 제리 브리지스. 에스더 왕비의 이야기는 놀랍다. 그것은 마치 히틀러의 가스 사형실에서 풍기는 냄새에 천일야화가 뒤섞인 것 같은 분위기를 가지고 있다. 또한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각 장마다 그분의 임재하심이 분명히 드러난다. 에스더는 다른 여인, 즉 와스디 왕비가 왕궁의 배경 뒤로 사라져 버린 뒤에 등장한다. 에스더는 BC 486년부터 465년까지 인디아에서 에디오피아까지 127도를 다스리던 굉장한 부자인 바사왕 아하수로의 아내였다. 그의 겨울 궁전은 바벨론에서 동쪽으로 약 300km 넘게 떨어져 있는 수산에 있었다. 수산궁의 마루와 기둥은 대리석이었고 가는 린넨줄이 뒤로 늘어져 있는 희고 푸르고 파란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다. 왕의 가족과 손님들은 금과 은으로 된 소파에 기대 앉았다. 잔치하는 동안 그들은 모두 다르게 생긴 금그릇으로 음료를 마셨다. 아름답고 또 아름다움에 어울리는 성품을 가진 젊은 여인 에스더는 궁전 사람들의 마음을 샀다. 그녀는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추방된 모르드개가 키운 유다인 고아였다. 에스더의 사촌인 모르드개는 아버지처럼 에스더를 돌보아 주었고 왕후인 에스더도 그에게 딸처럼 순종했다. 대궐문에서 일하던 모르드개는 왕의 대신인 아말렉 사람 하만의 미움을 받았다. 하만은 영리하고 야심만만했으며 거칠었다. 그는 아무도 아끼지 않았다. 그러나 왕은 그를 높이고 아껴서 왕궁의 모든 신하에게 그의 앞에서 무릎을 꿇도록 명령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그에게 무릎 꿇지 않았다. 유다인이었던 그는 오직 하나님 앞에만 무릎을 꿇었다. 하만은 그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것을 두고 몹시 격분했다.
그래서 그는 모르드개와 페르시아에 있는 유다인을 모두 죽이기로 작정했다. 그가 세운 교묘하고도 빈틈없는 계획 때문에 한 사람의 유다인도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없었다. 모든 유다인은 그가 쳐놓은 그물에 걸릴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인의 멸종이 발표되었다. 그에 대한 왕의 서명은 하만이 이 땅에서 그들을 쓸어 없앨 수 있도록 만들었다. 역적들이 말을 타고 닥쳐올 재난을 발표하기 위해 전국 방방곡곡으로 달렸다. 유다인들은 간담이 서늘해진 채 공포에 질려 있었다. 에스더는 결혼한 지 5년이 되었다. 모르드개의 요청에 따라 자기의 유다인 혈통에 대해 잠자코 있었지만 모르드개는 그날 에스더에게 그와 같이 심각한 사태를 알려주었다. 유다인의 참혹한 멸망이 눈앞에 닥친 그 순간 모르드개는 유일한 해결책이 에스더가 개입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다. 네 남편 왕께 나아가 내 민족을 구해달라고 요청하라. 그는 에스더에게 명령했다. 내 민족. 그것은 그녀가 유다인임을 밝혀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다. 왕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그동안 그녀가 자신을 속였다고 느낄까? 하만을 비롯한 다른 사람들처럼 그녀의 민족을 미워할까? 또 하나의 장애가 있었다. 왕후라 할지라도 왕의 부름을 받지 않으면 왕께 나아가지 못했다. 부름을 받지 않은 채 왕에게 나아가는 것은 곧 자기 목숨을 내거는 일이었다. 그녀에게는 왕이 여전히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보증이 없었다. 어쩌면 다른 여인이 그녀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지도 몰랐다. 그녀는 모르드개에게 자기가 30일 동안이나 왕에게 불려가지 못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그녀만이 개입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냉혹하게 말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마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다른 데로 말미암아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민족이 이처럼 잔인하게 살해되도록 허용하지 않으실 것이다. 수세기에 걸쳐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을 통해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사람은 이 일을 막을 수 없다. 사탄도 그러하다. 모르드개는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을 가졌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래는 그와 같이 힘없고 가느다란 줄에 매달려 있지 않다. 하나님의 역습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그분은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그 일을 수행하지 않으셨다. 자연의 이적이나 천사의 힘으로 백성들을 구하지 않으셨다. 연약한 여인을 통해 일하셨다. 그 계획은 성공할 것인가? 왕비는 하나님의 계획에 협력할 것인가? 아니면 실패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도구로 쓰임받을 사람 에스더를 찾으신다. 이 일에 기꺼이 내 목숨을 드리겠느냐? 하나님께서 닥쳐올 재난을 알고 계셨기에 너를 그곳에 전략적으로 놓으신 것이다. 하나님의 해결책은 바로 너다. 에스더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고 전하는 훌륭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은 것이 아니었다. 천상의 환상을 받은 것도 아니었다. 그녀는 한 친척의 말에 인도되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신 만큼 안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지만 그녀는 모르드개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 언제나 유순한 태도를 보이던 젊은 에스더는 이제 그녀에게 영웅적인 성품이 있음을 증명했다. 이와 같은 위기는 그녀의 생명의 능력이신 하나님을 드러냈다. 그녀는 기꺼이 하나님의 계획에 자기 생명을 복종시켰다. 그리고 그분의 뜻을 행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그녀는 이제 공개적으로 자신을 자기 백성들과 동일시했다. 금식하라는 그녀의 요구는 곧 기도해달라는 요청이었다. 그녀는 자신에게 아무 능력이 없고 또한 아무 도움도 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도움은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올 뿐이었다. 때문에 그녀는 밤낮 사흘 동안 기도로 하나님의 보좌에 과감히 나아가려 했다. 에스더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자기가 요청받은 과업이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일이라는 확신을 갖기 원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며 자기에게 적절히 행동할 지혜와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시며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그것을 나누어 주시는 분 외에 누구에게 도움을 구하겠는가? 모르드개의 생각이 매우 진지했는데도 에스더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다. 당신의 의사 결정에서 기도가 가장 중요한 요소인가? 모든 상황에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 방법은 무엇인가? 민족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왕비 에스더. 할렐루야! 하나님의 지혜는 내 영과 혼과 육체에 충만합니다. 건강도 치유도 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